현재 중리종합사회복지관은 미디어 매체를 활용하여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나 미디어 활용이 어려운 지역 주민들에게는 접근성이 낮아 우려되는 점이 많습니다. 이에 미디어 매체에 접근이 어려운 지역 주민에게 복지관을 알리고 코로나19로 인한 우울한 마음을 환기시키고자 소식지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중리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이, 나 302동 1202호 사는 할머니인데 재밌는 소식지를 갖다 줘가지고 너무 잘 봤네.
네. 네. 아, 진짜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소식지에 윷놀이 판도 있으니까 추석 때 윷놀이도 하셔요.
이, 그려. 재밌게 놀이할게. 고마워.
예.
복지관 직원들 너무 사랑하고 명절 잘 보내.
아유, 감사합니다. 어르신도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이.
가족과
행복한 추석 되세요.
와! 재밌다.
<laughs>
유.